정연의 About Time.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정연입니다. 네. <laughs> 오늘 제가 정말 굉장히 좋아하는 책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팀 페리스 아마 여러분들 많이들 아실 거예요. 타이탄의 도구들이라는 책을 쓴 팀 페리스의 책인데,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이 책은 팀 페리스가 지은 책이고요. 그리고 발행처는 토네이도 미디어 그룹에서 나온 책입니다. 워낙 이 책은 유명해서 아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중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은 저는 벌써 읽어봤어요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책을 읽다 보면은 거기 안에 이제 주옥 같은 표현들이 있거나, 정말 너무 좋은 글귀가 있을 때는 밑줄을 긋거나 이제 메모를 하면서 읽게 되잖아요. 정말 저는 이 책을 보면서 계속 이게, 그러니까 흐름이 계속 적고 표시하고 이러다 보니까 계속 좀 끊겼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안에 좋았던 표현들과 좋은 얘기들, 좋은 조언들, 정말 그런 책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기 이제 앞부분에 프롤로그 부분에 들어가며 보시면은 40번째 생일에 깨달은 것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앞부분에 왜 이 책을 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쓴 이유가 뭘까? 이 책의 집필에 착수한 2017년은 내게 정말 특별한 해였다. 상반기 6개월은 천천히 뭉근하게 끌어올랐다. 40살이 됐고 처음 펴낸 책 나는 4시간만 일한다가 출간 10주년을 맞았다. 몇몇 친구가 세상을 떠났고 테드 강연을 통해 대학 시절 가까스로 자살 충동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방법에 대해서 털어놓았다. 솔직히 나는 내가 40이 돼도 삶이 나아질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내 첫 번째 책은 27번이나 출간을 거절당했고, 그간 살면서 운 좋게 풀린 일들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잘 될 거라고는 별 기대하지 않았던 일들이었다. 그래서였을까? 40살 생일에 문득 깨달았다. 40 이후 삶에 대한 어떤 계획도 내게 없다는 것을.
자, 그러면서 이제 고민을 시작을 합니다. 내 삶의 목표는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일까? 꿈만 꾸느라 생각만 하느라 시간을 보낸 건 아닐까? 너무 계획에만 매달려 사느라, 너무 무계획하게 사느라 얼마나 많은 소중한 순간들을 놓쳐온 걸까? 그러면서 이제 40번째 생일을 맞이하면서 정말 많은 질문과 의구심이 생겨서 그 모든 질문들을 다 종이에다가 옮겨 적었대요. 근데 이제 문제는 질문이 너무 길어지는 거죠. 근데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러니까 이걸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찾은 게, 질문 목록에 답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아니다 라는 결론을 내렸대요. 그러면서 나를 도와줄 멘토 집단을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제 그 생각에서 이 책이 시작됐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인맥이 됐던 용기가 됐던 그냥 정말 지구상에서 가장 지혜롭다라는 그런 인물 수백 명한테 메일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들한테 인터뷰를 하고 싶다. 내 인생에 대한 어떤 통찰과 조언을 좀 해달라. 모든 사람이 다 대답을 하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처음 며칠 동안은 너무 조용했대요. 정말 침묵이었었대요. 근데 하루, 이틀, 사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내 삶에서 이렇게 고요한 적이 있나 싶었다. 그러다가 미세한 흔들림이 발생했다. 조용히 호기심 어린 목소리로 내 의도를 묻는 질문들이 몇 개 날아들었다. 예의 바른 거절 답장이 몇 통 도착하고 난 후 갑자기 급류처럼 폭발적인 반응이 쏟아졌다. 정확히 133명이었다. 자, 그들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바쁜 사람들이었지만 내 요청을 믿기지 않을 정도로 흔쾌히 수락하며 이렇게 말했다. 어디 한번 같이 찾아봐요. 마침 나도 당신과 똑같은 답을 찾고 있었거든요. 해서 100명 이상의 현자들에게 삶을 위한 지혜 답을 얻었고, 그리고 이 책을 바로 그 고민에 대한 답을 적어놓는 그런 메시지 역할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부분은 왜 이 책을 쓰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는 15페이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페이지 타이틀이 뭐냐면은 충격점에 집중하라. 충격점에 집중하라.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인생은 늘 발밑에서 발견된다. 아마 여러분들 이 책 보시면 처음 이 일과라고 해야 되나요? 첫 번째 이 꼭지에서부터 아마 되게 많이 놀라실 텐데 22페이지 조금만 점프를 한번 해볼게요. 22페이지 조금 점프를 해서 자, 이길 수 없는 적을 다루는 지혜가 나오고 있는데 짐 로허 박사를 만나서 이제 댄 젠슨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하면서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댄 젠슨이 누구냐면은 구남매에서 막내로 태어났고, 그러니까 이제 누나의 권유로 스피드 스케이팅을 시작을 했대요. 그리고 이제 500m 종목에서 주니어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운동선수로서는 아주 자타가 공인하는 최고의 선수가 되겠구나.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 부분만 보고서는 이 사람, 이제 뭐 주니어 세계 신기록도 세우고 막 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댄은 올림픽 때마다 이게 항상 뭐가 좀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1988년 캘거리 동계 올림픽에서 이제 500m 경기를 놔두고 자신의 누나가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소식을 듣게 되니까 아무래도 집중력이 흐트러지겠죠. 그래서 경기 도중에 펜스에 부딪히고 며칠 뒤에 열린 1000m 경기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실수를 하고 만대요. 그러니까 두 개 종목에서 가장 강력한 금메달리스트인데 결국은 지금 어떻게 경기에 집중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심리적인 외상 때문에 솔직히 그 이후로도 좀 댄이 많이 힘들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1991년 이 상황을 바로잡기 위해서 아까 처음에 언급했었던 짐 로허 박사의 지도를 받기 시작했대요. 자, 당시에는 500m, 이 500m를 36초의 장벽을 무너뜨리는 게 굉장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여겨졌는데 자, 여기서 이제 댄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 불가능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매일 일기장에 35초 99라고 적었대요. 그러니까 이 36초의 기록을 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일기장에다가 35초 99라고 쓰면서 끝없이 솟아나는 의구심을 물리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000m 경기 또한 굉장히 심각한 문제였는데 댄이 계속 넘어졌대요. 그러니까 오랜 시간 동안 굉장히 힘든 일들이 좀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어떤 괴로운 잡념에 사로잡히다 보니까 이게 경기에서 집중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일기장에 또 아까 그 35초 99를 쓰고 또 뭐라고 썼냐면, 정말 맨날 넘어졌을 텐데도 나는 1000m가 좋다. 나는 1000m가 좋다. 이렇게 그 댄의 스승이 적게 했대요. 그리고 댄이 또 그 조언을 충실히 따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드디어 1993년 12월 4일 500m 결승선에 들어갔는데, 아까 36초 깨는 것 자체가 신기록이잖아요. 35초 92에 결승선을 돌파하게 된대요. 그러니까 정말 대단하죠. 자, 그리고 그 여세를 몰아서 이제 정말 최고의 컨디션으로 자, 동계올림픽에 참가를 하는데, 여기서 또 다시 한번 좀 실수를 해서 자, 500m 8위에 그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올림픽에만 나가면은 잘하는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실수를 하게 되는데, 근데 이렇게 500m에서 8위에서 끝나나 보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같은 동계 올림픽에서 1000m 경기가 열렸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댄한테는 마지막 올림픽이자 마지막 경기였어요. 근데 항상 실수하는 게 넘어지는 부분이었는데, 자, 그는 넘어지지 않았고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금메달을 차지해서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댄이 시상대 가장 높은 곳에 올라서 이렇게 말했다고 하는데요. 내게 1000m는 무너뜨릴 수 없는 적이었다. 쓰러뜨리는 게 불가능한 존재를 어떻게든 굴복시키려다가 나만 번번이 넘어졌던 것이다. 그래서 생각과 행동 방식을 바꿨다. 이길 수 없는 적을 다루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하는 것이었다. 멋지죠? 네. 그리고 댄이 이 힘든 고비를 넘을 수 있는 거는 옆에 그 짐 로허 박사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23페이지 끝에 보면은 당신은 반문할지도 모른다. 감동적이긴 한데 짐 로허가 옆에 있어야만 가능한 일 아닌가? 자, 17살의 나에게도 짐 로허는 없었다. 하지만 침대 위에 놓인 그의 책, 스포츠를 위한 강인한 정신훈련이 내 삶을 바꿨다. 최고의 가르침을 얻기 위해 꼭 최고를 직접 만날 필요는 없다. 가르침을 흡수하기만 하면 된다. 책이나 오디오, 한마디 명언을 통해서도 모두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 다음 페이지 보면은 25페이지에 너무 애쓰지 마라. 타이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너무 애쓰지 마라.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날을 하나씩 쌓아 좋은 인생을 만들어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충분하다. 제가 정말 너무나 좋아하는 표현이거든요. 다시 한 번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무 애쓰지 마라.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집중하라. 좋은 날을 하나씩 쌓아 좋은 인생을 만들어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충분하다. 저는 이제 학원에서 수업이 끝나고 나면 학생분들 이제 상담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번씩 굉장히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학생분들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수험 생활 자체가 굉장히 많이 지치고 힘들잖아요. 그럼 제가 이렇게 이 글귀를 이렇게 한 번씩 읽어줘요. 네. 그러니까 그럴 때 있잖아요. 뭔가 마음을 내가 위로를 하고 싶은데 제가 어떻게 이 마음을 전해야 될지 잘 모를 때, 아, 이렇게 좋은 글귀가 있으면 그걸 이렇게 읽어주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하겠는가? 정말 팀 페리스의 너무나 유명한 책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이 책은 여러분들 아마 보시면 이게 지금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멘토들이 계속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아침 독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정말 10분, 15분 되게 짧은 시간 동안 독서하실 때 이런 좋은 글귀를 좀 읽고 하루를 시작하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자, 역시 오늘도 제가 학원 갔다 와서 이렇게 좀 간단하게 영상 찍어봤는데요. 네, 이 좋은 가을날 여러분들 좋은 책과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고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